No jewel will make my heart shine.
실내 공연과 거의 같은 룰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촬영도 정해진 곳에서 하고 들락거리지도 못하게 하고 공연예절을 관람자들이 모두 철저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문화예술 전반적인 공연을 볼 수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설치 예술을 비롯하여 콘서트는 물론 무용, 오페라, 뮤지컬, 연극 할 거 없이 거의 모든 작품들을 총망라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테르스헬링 외에도 네덜란드 전역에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도 하고요. 물론 유럽의 다양한 도시와도 연계해서 작품을 소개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생긴다고 합니다. 젊은 신예들에게는 이 무대의 경험이 앞으로 성장하는 데 큰 힘이 된다는 썰이 있다고 해서 첫 무대에 서는 신예들에게는 아주 인기 있는 페스티벌이라고 합니다. 신예들에게는 residency 프로그램이 있어서 일 년 내내 이곳에서 와서 자연과 함께 자기의 율동이나 자기의 작품이 얼마나 크게 확장될 수 있는지를 위원회에서 지원도 해준다고 하는군요. 특히 문화예술 분야의 자원봉사를 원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축제에도 역시 현장 자원봉사자는 한 천 명 정도 된다고 하더군요. 특별한 전시 공연 외에 모든 공연은 유료입니다. 한 공연을 볼 때마다 십사 유로, 우리 돈으로 약 만 팔천 원이나 이십육 유로, 삼만 오천 원 정도의 공연 입장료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시정부와 주정부의 지원, 문화예술계 국가 예산 자금으로 축제를 운영합니다. 우롤 축제뿐만 아니라 네덜란드에서 즐기는 거의 모든 축제는 자연과 더불어 치러질 수 있는 행사로 진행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단지 사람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이슈가 아닙니다. 현재를 함께하고 있는 자연, 사람, 동물들에 모두 적용되는 것이죠. 하지만 자연은 결코 인간이 극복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와든해에 다섯 개의 섬이 있는데요. 그 섬에 가보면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을 위협하는 건물은 단 하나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인간이 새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잘 챙겨 쓰는 마음, 그것 역시 자연을 지키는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